오늘의 말씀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아멘. 주여, 벌거숭이로 태어나 걸칠 것 하나 없이 방황하는 인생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옷을 입혀 주셨나이다. 은혜를 베푸시되 언덕 위에서 양을 잡아 가죽으로 옷을 지으시고 나누어 주셨나이다. 주여, 어찌하면 좋습니까? 은혜로 주신 옷을 죄인들이 벗어던지나이다. 두껍다고 벗고 덥다고 벗고 구식이라고 벗고 볼품이 없다고 벗고 불편하다고 벗고 너도 벗고 나도 벗고 모두가 벗고 돌아보지 않나이다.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가죽옷은 튼튼하니 안전하고 찢어지지 않으니 자유롭고 두꺼우니 수치를 가려주고 하나뿐이니 차별이 없고 모두가 동일하니 한 마음이고 서로 다투지 않으니 평안하고 수고하지 않으니 근심이 없고 대가가 없으니 감사할 뿐입니다. 주여, 그러나 인생들이 각자의 뜻대로 옷을 만드니 재료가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용도도 다양하게 하고 평생을 바쳐서 만들고 꿈을 이루었다고 좋아라 하나이다. 주여, 죄인들은 거저 주신 은혜의 옷보다 자기 뜻대로 만든 것을 좋아하고 여러 가지로 화려하게 장식한 것을 좋아하니 어쩌면 좋습니까? 죄인들이 가죽옷을 찾지 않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여, 인생들이 제각기 옷을 지어 겉모습을 화려하게 꾸몄으나 햇빛에 부서지고 비맞아 썩고 바람 불면 날아가고 가시에 뚫어지고 앉으면 찢어지고 오래되면 낡아지니 인생들이 수고로워 쉴 겨를이 없나이다. 주여, 어리석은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시련의 바람이 불면 주께 나올 것입니다. 엄동설한이 오면 주를 찾게 될 것이오니 주여, 조금만 더 참아 주옵소서. 환난의 날에 지은 죄를 자복하고 두 손 들고 나오는 자마다 가죽옷을 입혀 주옵소서.
어린 양의 피 묻은 옷을 갈망하는 자마다 은혜의 옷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남종과 여종들이 옷을 받아 입으라 외치나이다. 자기가 벌거숭인 줄도 모르고 천방지축 날뛰는 어리석은 죄인들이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죄인들이 해가 지기 전에 주께 돌아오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시는 옷을 입고 수치를 가리고 해가 있을 때에 단정히 행하며 캄캄한 밤을 준비하게 하시고 두려운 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